광명시가 철도 네트워크 중심도시를 선언하고 수도권 주요 거점을 20분대 연결하는 청사진을 발표했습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현재 진행 중인 3개 노선 이외에 4개 노선 신설을 추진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전철역도 기존 3개에서 15개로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명시가 인천공항부터 성남 판교, 고양 행신 등 수도권 주요 거점을 동서남북으로 관통하는 철도 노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현재 광명시가 추진 중이거나 계획 중인 철도 노선은 모두 7개입니다. 현재 추진 중인 노선은 안산에서 광명 학온과 KTX 광명역을 지나 여의도를 잇는 신안산선과 월곶에서 광명 학온과 KTX 광명역을 지나 판교로 이어지는 월곶 판교선, KTX 광명역에서 용산을 지나 수색까지 이어지는 고속철도 전용선입니다. 신규로 들어설 노선은 KTX 광명역에서 3기 신도시, 광명 사거리를 지나 신도림을 연결하는 광명시흥선과 김포에서 광명을 거쳐 원주로 이어지는 GTX D노선, 인천공항을 기점으로 3기 신도시, 사당, 구리를 거쳐 포천에 닿는 GTX G노선, 시흥과 광명, 하안, 신림을 잇는 신천, 하안, 신림선 등 4개 노선입니다. 이들 7개 노선이 모두 완공되면 광명시는 서울과 인천 등 수도권 주요 지역을 20분 내에 이동할 수 있는 광역철도망을 갖추게 됩니다.
3기 신도시를 비롯해서 광명시가 많은 개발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이런 국가철도망 계획에 잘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첫 번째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계획된 모든 노선이 완성되면 광명시 관내 철도역은 현재 KTX 광명역과 서울 지하철 7호선 철산역, 광명 사거리역 등 3곳에서 15곳으로 5배 늘어날 전망입니다. 광명시는 철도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기존 팀 단위로 운영하던 철도 전담 조직을 과단위로 높인다는 방침입니다.
광역철도 추진단을 만들어서 공무원들의 행정력을 높여나갈 수 있도록 새롭게 조직 개편을 해나갈 거고요. 중앙정부 또 경기도 다른 지자체와 서로 협력해 나갈 때 원활하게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이런 전문가들 모셔서 새로운 기구를 만들고 그들과 함께 이 사업들을 준비해 나가고자 합니다.
시는 광명시흥선과 GTX 노선이 환승하는 지점에 광역이동 허브 역할을 할 복합 환승센터 설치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